안녕하세요. 하이지니입니다. 한동안 영상이 뜸했죠? 오늘은 여러분이 캐나다에서 치과 치료를 하시거나 특히 치과 취업을 하시기 전에 피하시는 게 좋은 치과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하는데요. 지극히 제 주관적인 견해일 수도 있으니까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는 한 치과 의사로부터 임금을 떼인 적도 있었는데요.
어이가 없네.
치과 쪽에서 20년 넘게 일하면서 저도 처음 겪어보는 <laughs> 일이라서 좀 황당하긴 하더라고요.
정말 지루해요. 오늘 캠핑 왔는데 너무 지루해요.
오늘은 tamping을 하러 왔습니다. 보시는 대로 굉장히 오래된 치과여서 좀 놀랬습니다. 아직도 이런 곳이 있구나 싶을 만큼 좀 시설이 오래되었더라고요. 더군다나 다운타운 중심가에 위치한 치과라서 더 그랬습니다. 좀 오래된 시설이더라도 관리가 잘 되는 치과도 많은데요. 오늘 온 치과는 관리까지 너무 소홀한 것이 처음 온 제 눈에도 다 보이네요. 이런 치과는 환자 입장에서도 썩 좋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유독 직원이 자주 바뀌는 치과도 취업할 때 저는 추천하지 않는데요. 자주 바뀌는 데는 이유가 있기 마련이거든요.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만족되는 직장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열 중에 하나가 열만큼이나 이유가 클 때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직만이 답인 것 같아요. 제가 현재 근무 중인 치과 전에 로컬에서 한 9년 정도 일한 치과가 있었습니다. 이직을 자주 하는 성격은 아니라서 제가 온 이후로 수많은 직원들이 발도장을 찍고 그만두는 것을 보고 그때마다 그 빈자리를 온전히 저 혼자 채우려니까 체력적으로도 꽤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제가 그 사람들이 왜 그만두는지 그 이유를 너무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하루가 멀다 하고 그만두는 그 사람들이 이해가 가기도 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의사의 무례함 그리고 엄청난 work pressure 때문이었는데요. 제가 9년 만에 끝내 그만두게 된 이유도 그 무례함 때문이었습니다. Work pressure는 힘들기는 해도 그 이유로 그만두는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고요. 그때 그 당시 의사는 환자를 눕혀놓고 이제 저나 환자와 정치나 종교 얘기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는데요.
9년 동안 수도 없이 그 대화 주제에 대해서 내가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라고 굉장히 많은 시간 호소를 했지만 끝내 이제 크리스천인 저에게 무슬림을 전도하고 예수님을 비하하는 언쟁 끝에 이제 저는 그만둘 수밖에 없더라고요. 이 캐나다라는 나라가 멀티컬처인 나라이다 보니까 인종도 다양하고 문화도 다양하고 그리고 종교까지 다양하다 보니까 이 서로 간의 존중이나 배려가 없게 되면 고용주나 고용인 사이뿐만 아니라 직원들 사이에서도 분란이 일어나기가 쉽습니다. 그런 면에서 제가 현재 몸담고 있는 치과가 너무 감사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3, 40년 넘게 근속하고 있는 직원이 한 3분의 1 정도 되고요. 5년 이상 근속한 직원이 또 3분의 1. 그리고 저처럼 이제 횟수로, 저 같은 경우에는 횟수로 지금 3년 정도 되었는데요. 이 멀티컬처에 이제 나이 차이까지 많이 나다 보니까 서로 간의 배려가 몸에 배어 있습니다. 다만 10가지 중에 한 가지가 불만족스럽긴 하지만 저의 경우는 이제 거리거든요. 출퇴근 거리가 좀 먼 위치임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9개가 굉장히 만족스럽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주 기쁜 마음으로 <laughs> 출퇴근을 하고 있는 거죠. 얼마 전에도 temping을 한 치과가 있었는데요. 제가 20년 넘게 일하면서 최고로 무례한 의사였습니다. 아, 이 치과는 직원이 자주 바뀔 수밖에 없겠구나 싶더라고요. 오늘 이후에 다시 안 올 치과지만 나름 최선을 다하고 이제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의사는 제가 일한 꼴랑 하루 임금을 이 이유 뭐 저 이유 이렇게 지급을 미루더니 두 달째 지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현재 temping 에이전시와 이제 뭐 노동청에 고발을 할지 말지 이렇게 얘기 중이긴 한데요. 아직 결정된 바는 없습니다. 진짜 살다 보니까 <laughs> 벼룩의 간을 빼먹는 의사가 있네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Temping 에이전시 측에도 이제 이 그 의사의 무례한 만행에 대해서 제가 모두 피드백을 준 상태이고요. 에이전시 측에서도 오히려 이제 저한테 사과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 temping하면서 받지 못한 하루 임금을 에이전시 측에서 대신 지급을 해줬습니다. 근데 이런 경우가 잘 일어나진 않지만 어떻게 뭐 저한테 이렇게 일어나게 됐더라고요. 저에게는 뭐 그렇게 썩 유쾌하지 않은 이벤트였지만 그 일이 뭐 제 인생 뭐 이렇게 자주 우지하는 거는 아니니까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뵐게요. 바이!